오늘은 최고 수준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겠다. 1번 자연수 n에 대하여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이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 성립한다. 이를 이용해 요거를 계산하시오. 요거는 요거랑 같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1 빼기 2분의 1, 이거는 더하기 9, 2분의 1 빼기 3분의 1, 쭉 가서 99분의 1 빼기 100분의 1 하면은 다 없어지겠지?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니까 그러면 1 빼기 100분의 1이니까 100분의 99. 요거는 요 성질을 잘 알면 되겠구나. 자, 두 유리수 A, B에 대하여 A 빼기 4분의 5의 절대값은 2분의 3이고 B 더하기 2분의 1은 6분의 5다. A, B 중에 가장 큰 값, 그러면은 얘 크고 얘가 크면 되겠지. 가장 작은 값을 m이라고 할 때 그러면은 둘 다 양수여야겠고, 그럼 얘가 양수면 되겠지? 얘도 양수면 되겠지? 그러면은 a 빼기 4분의 5가 2분의 3일 때 가장 크고 b 더하기 2분의 1일 때 6분의 5가 가장 크겠지. 그러면은 a는 2분의 3 더하기 4분의 5니까 4분의 6이니까 4분의 11, b는 6분의 5 빼기 6분의 3이니까 6분의 2. 가장 큰 값은 12분의 33 더하기 12분의 4니까 12분의 37이 가장 크겠고, 반대로 요게 마이너스일 때 가장 작겠지. 얘도 얘가 마이너스일 때 가장 작겠지. 그러면은 4분의 5 빼기 2분의 3 그러면 4분의 10 빼기 4분의 15니까 아니지, 4분의 5 빼기 4분의 6이지. 아이, 또 이상하게 할 뻔했다. 4분의 5 빼기 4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a, 마이너스 6분의 5 빼기 2분의 1은 그러면은 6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8.
이거는 마이너스 3분의 4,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2분의 3 더하기 빼기 12분의 14, 32, 4, 4, 16, 마이너스 12분의 19 빼면은 10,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니까 빼기 더하기 되고 12분의 19니까 12분의 6, 56이네. 4, 32, 4, 1은 4, 4, 4, 16, 3분의 14가 되겠지. 왠지 이거 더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구하면 좀 오래 걸리네. 틀리면은 쉬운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겠다. 마이너스 2보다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작은 수를 A, 3분의 1보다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큰 수를 B라고 할 때 두 수 A, B 사이에 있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서 분모가 3이고 분자가 정수인 모든 수를 곱하시오. 자, 먼저 A, B를 구해보자. A 마이너스 2보다 빼기 3분의 1만큼 작은 거. 그러면은 마이너스 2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겠지. 얘가 A야. 그리고 3분의 1보다 큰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큰 수, 요거 빼는 거니까 6분의 2 빼기 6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1. 요게 B야. 두 A, B 사이에 있고 마이너스 3분의 5 마이너스 6분의 1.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 분모가 3이고 분자가 정수인 거. 그러면은 분모가 3이니까 사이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정수가 아닌 마이너스 3분의 3은 안 되지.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2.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1도 되겠지. 3분의 1. A, B 사이에 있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 분모가 3이고 분자가 정수인 모든 수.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 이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3개니까 곱하면 음수고 3 3개니까 9, 3, 27분의 8이 되겠네. 자, 0이 아닌 세 유리수 A, B, C에 대하여 A, B, C가 A가 제일 크고 이렇게 있다. A, B 더하면은 양수다. 그러면은 A는 무조건 양수일 거고 B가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겠지. 더하면은 음수다. 그럼 얘는 무조건 음수고, 근데 크기는 C가 값이 더 크다는 거지. 그러면 보면은 A는 여기 있고 C는 절대값이 더 크다는 거고 B는 어디인지 몰라. 근데 B 빼기 얘가 플러스니까 B는 음수겠네. 아, 음수다. 근데 음수인데 양수니까 보다 좀 가까이 있겠지. B는 이렇게 있겠네. 그러면 A, B, C의 크기를 비교하면 절대값이니까 숫자가 작은 게 가장 크겠지. B분의 1이 제일 크겠네. B분의 1이 제일 크고, B분의 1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A분의 1, 여기가 0이니까 B분의 1, A분의 C분의 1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0이 아닌 유리수 AB에 대하여 A 세모 B를 이렇게 하고 A 요거 B는 이렇게 한다. 이걸 구해라. 해보면 되지. 하나 계산해보면 되지. 8분의 3 이건 그대로 해보면 되지. 곱하기 나누기니까 역수로 곱하는 거지. 4 빼기 1. 그러면 이거는 2, 1, 3, 1이니까 6분의 1 빼기 마이너스 6분의 5가 되겠고, 맨 처음에 마이너스 6분의 5야. 그리고 4분의 5 곱하기 이건 역수로 곱하니까 2분의 1이니까 그 다음에 빼기 1. 그럼 이거는 1, 2니까 2분의 5 빼기 1이니까 2분의 3이 되겠지. 아, 그러면 이제 이게 마이너스 6분의 5, 2분의 3이니까 곱해서 1 더하면 돼. 마이너스 6분의 5 곱하기 2분의 3 더하기 1. 그러면은 1, 2니까 마이너스 4분의 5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네. 2번.
자, 지민이와 강용이가 수직선 위에 같은 점에 각자 돌을 올려놓고 가위바위보를 하면 이기면 오른쪽으로 4분의 1만큼, 지면 왼쪽으로 3분의 2만큼, 비기면 2분의 1만큼 움직이기로 했다. 12번에서 강용이가 4번 이기고 3번 비겼을 때 두 사람의 5번 졌다는 거지. 각자 같은 데 놓고 5 이기면 4분, 오른쪽으로 4분의 3, 왼쪽으로 3분의 2. 그러면 이기면은 4분의 3 멀어지고 3분의 2 멀어지니까 몇 멀어지냐? 그러면은 4분의 3 이렇게 멀어지니까 3분의 2니까 12분의 9 더하기 12분의 8이니까 12분의 17 멀어지지. 17이 멀어지는 거지. 비기는 건 상관없지. 둘 다 왼쪽으로 2분의 1만큼 가기로 했으니까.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멀어지는 거리만 구하면 되니까 비겼을 때 의미가 없고, 4번 이겼어. 그러면은 12분의 17만큼 4번 벌어졌다가 5번 졌으니까 그럼 12분의 17만큼 5번. 그럼 12분의 빼기 멀어졌다가 12분의 17만큼 5번 다시 가까워진 거지. 그러면은 결국 12분의 17만큼 멀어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갑자기 4번 멀어졌다가 4번 비기면 다시 원래대로 왔다가 한 번 더 졌으니까 이렇게 되겠네. 똑같이 해서 15분의 17 같은데? 한번 채점해 봐야겠다.
자, 채점 해보니까 다 맞았네. 근데 2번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다. 자, 그러면은 가장 큰 값이랬어. 그러면 이게 절대값이 얘네들이 다 플러스면 되잖아. A는 2분의 3 더하기 4분의 5일 때 가장 크고, B는 6분의 5 빼기 2분의 1일 때 가장 커. 이거 두 개 더하는 거지. 2분의 3 더하기 4분의 5 더하기 6분의 5 더하기 빼기 2분의 1. 근데 얘네들이 가장 작은 거는 얘네들이 음수면 돼. 그럼 A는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4분의 5, B는 마이너스 6분의 5 빼기 2분의 1이면 돼. 그럼 여기다 그냥 이거 더하면 이거 두 개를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4분의 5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6분의 5 빼기 2분의 1. 그러면은 얘 지워지고 얘 지워지겠지? 그러면은 얘 두 개 하면은 4분의 10 빼기 1이니까 4분의 맞나? 4분의 6. 아, 얘 빼기구나. 아, 그러면은 잘못했다. 어쩐지 2분의 3 더하기 4분의 5 가장 클 때 6분의 5 빼기 2분의 1 빼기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4분의 5 빼기 마이너스 6분의 5 빼기 2분의 1이지. 그러면은 빼주는 거니까 얘네들이 날아가겠네. 그러면은 얘 두 배. 더하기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지. 그러면은 3, 2분의 3이 되니까 3 더하기 6분의 5 두 개니까 6분의 5 두 개니까 3분의 5. 3, 3, 9. 3, 3, 9. 3분의 14. 이렇게 되겠네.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겠네. 이렇게 다 일일이 구하는 것보다 생략하는 게 더 편하지. 이렇게 조금 생각해 보면 되겠다.